그렇죠. 그렇죠. 이제 토스 이제 빌드가 중요하죠. 이러면 솔직히 이제. 그렇죠. 음, 음, 예. 자, 잠시만. 자, 일단 조절하신 동안 제가 계속 하겠습니다. 일단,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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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일단 뭐 마이크 증폭 약간 키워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네, 제가 하겠습니다. 자, 일단 초반 빌드는 무난한데, 어, 가스러시를 일단 하네요. 일단 Nostalgia 선수가. 자, 자, 이렇게 되면 토스가 이제 빌드가 많이 꼬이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투가스 타이밍이 늦기, 늦기 때문에 예, 추가 테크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이제 예, 뭐라 해야 될까, 이제 가스가 늦은 만큼 이제 그 변수가 확실히 줄어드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러면 테란이 오히려 펴-, 이제 맘 놓고 이제 일꾼을 누를 수 있기 때문에 예, 뭐 출발은 Nostalgia 선수가 괜찮나, 스카이프가 끊기면서 줄여야 되는 것 같은데. 네. 네. 자, 자, 일단, 일단 가스가 일단 모자라기 때문에 토스 입장에서는 최대한 일단 사도를 찍고, 그렇죠. 이제 우선에 빨리 찍어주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게 거의 반강제거든요. 이렇게 되면 토스 빌드가. 자, 이렇기 때문에 이제 테란이 맞춰가기 편하, 굉장히 편하거든요.
자, 이제 또 모선핵의 마나로 이제 과충전 마나도 이제 보슈로 너, 너프가 되었고 사도 데미지가 너프가 되기 때문에 테란이 이제 뭐 나쁘다 할 상황은 전혀 없거든요. 이제 배치된 이후에. 자, 이러면 이제 솔직히 이제 HwanghOn 선수가 이제 다른 이제 빌드를 준비한 거에 있어서 좀 이제 많이 꼬이게 돼요. 이렇게 되면. 자, 이거 사신 잡을까 과연? 아, 사신 잡았네요. 자, 일단 지뢰를 뽑아주고 있고요. 노스텔지아 선수. 자, 이러면서 기술식까지 지뢰 드랍 하면서 이제 트리플을 먹고 예, 힘, 이제 힘싸움을 준비해 보겠다는 의도 같고요.
아, 네.
HwanghOn 선수는 이제는 투가스 해주는 만큼 이제 테크를 빨리 타, 타드려야 되거든요, 이제.
네, 일단 자, 일 경기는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자, 이거 지뢰 이제 역할이 중요하게 이제
아, 들리나요, 이제? 아, 다행입니다. 네. 이게 다행이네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네, 조절이 된 것 같네요.
레저씨님 혼자서 힘드셨, 힘드셨을 텐데, 네.
아, <laughs> 아닙니다.
일단 지뢰 드랍을 준비하고 있는데, Nostalgia 선수가 평소에 지뢰 드랍을 하면서 트리플을 굉장히 자주 쓰거든요.
그렇죠. 근데 토스가 이제 선노공 체제이기 때문에 일단 분광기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관측, 관측선을 먼저 찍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일단, 일단은 먼저 분광기를 먼저 찍네요, 일단.
일단 어느 쪽에 지뢰가 떨어지고 반응이 얼마나 빠르냐가 중요할 것 같긴 한데, 이게 또 과충전인 마나가 버프가 돼서 막 걸어줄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네.
물론 본진.
자, 반응, 반응이 중요해, 반응.
어, 근데 이쪽에 수정탑이 하나밖에 없거든요.
과충전.
왜 이러면 터지죠?
어, 육 킬, 십, 육 킬, 십 킬.
그렇죠. 이게 원래 같으면은 오른쪽 수정탑에도
그렇죠.
이 세 개가 걸려서 두 번째 지뢰를 점사를 해줬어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됐고요.
전혀 그게 안 됐거든요.
그렇죠. 십 킬이면 굉장히 이득 많이 받죠.
그렇죠.
그럼 또 트리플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자,
네.
아, 이러, 자, 이렇게 되면 더세 선수가 굉장히 출발 좋다고 볼 수 있죠, 이러면.
그렇죠.
자, 근데, 자, 지금 공항에서 세 개, 어?
게다가 트리플도 지금 확인하고, 확인하고 있고요. 만약에
아, 네.
일단 암흑기사, 그렇죠.
그렇죠. 암흑기사.
사도도는 암흑기사인데
대비 하나도 안 됐거든요. 자, 정면 찌르면.
지금 이제 공학연구소 올라간 상태라서
그렇죠. 내리면 이득이에요.
위험한,
내리면 이득, 이거는. 그렇죠. 내리면 이득이에요. 내리면.
당연히 사도를 생각했을 텐데 암흑기사예요. 그래도 일단 분광기를 잡아주면서,
자, 암기 살려야 돼요. 그렇죠. HwanghOn 선수 제일 중요한 게 암기를 살려야 돼요. 무조건. 어?
그렇죠. 스캔 한 번 더 있어요. 그렇죠. 이러면 스캔 한 번 더 쓸 수도 있고.
아, 그렇죠.
자, 이러면 또 암기 썰고 있고요. 아, 황혼 선수가 암흑 기사로 굉-, 그대로, 그렇죠.
그렇죠. 아까 피해 본 거 충분히 만회하고 있고요.
그대로 돌려주고 있죠, 이번.
그렇죠. 게다가 지금 테란이 스캔을 두 번을 쓴 상-, 상태이기 때문에 토스가 굉장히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
그렇죠. 그것만 해도 굉장히 손해거든요, 지금.
세 번째,
열두 개.
열두 기의 지뢰 세 번, 아니, 스캔을 세 번 쓰겠다는 거는 굉장히 토스가 이득이고,
그렇죠.
이러면서 트리플 가져가면 되죠.
그렇죠. 그렇죠.
물론 분광기가 조금 터져버린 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되면 테란이 또 본진에 포탑이나 건설을 또 안 할 수가 없고요.
자, 이거, 그렇죠. 저,
이것도 자원적인 손해고,
그렇죠. 또, 또 다시 이제 지뢰가 또 출발을 하는데, 오히려 또,
그렇죠. 이것만 잘 막으면은 황혼토스가 이제 역전할 수 있죠.
그렇죠.
지금도 많이 따라간 상태고.
자, 이거 자극제를 깨버리면 더 좋거든요, 이거. 자극제 하는 거를. 그렇죠.
어, 다크 또 들어가요.
자극제.
지금 노스텔 선수 약점이 어, 일단 지뢰로 막았는데 이거 빠르게 막고 인프라를 좀 빠르게 늘려줬는데 인프라가 지금 전혀 없어요.
아, 이러면 빼야죠. 그렇죠. 이제 삼 병력 올라가거든요.
저 이제 삼 병영이면은 굉장히 늦은 거거든요, 이게.
그렇죠.
트리플이 이미 올라간 상태인데 이제 삼 병영이 올라간다. 어, 근데 지뢰 이거 조금
많이 늦은 거죠. 어? 반응, 반응?
반응!
아, 못했어요, 못했어요. 이거 켜졌죠. 십일 킬.
십일 킬.
아,
아, 서로 지금 일꾼 잡기 대전을 하는 듯한 느낌인데,
그렇죠. 자, 지금,
어, 그러면서 그럼 트리플 쪽 견제. 양 선수가 좀 병력이 서로 지금 없는 상태거든요. 멀티는 있는데,
그렇죠.
어, 근데 일꾼 열다섯 기, 열여섯 기.
오!
자, 살았네요.
아, 못 잡았어요. 의료선을. 자, 테란이,
자, 잡히긴 하겠지만은 이십 킬 일꾼.
아,
이렇게 되면은 일꾼이 토스가 많았는데 충분히 따라왔고요.
저 이거는 황혼토스가 너무 반응을 너무, 너무 못 해줬거든요, 이거는.
하지만 노스텔지아 선수의 약점이 아직도 있어요. 이제 인프라가 늘어나는데 의료선은 세 기인데 병력이 없다는 점.
병력이 없어요. 그렇죠.
보통 이렇게 되면은 어, 반응로를 달아주던가 아니면은 해방선을 한 개 뽑아서 견제해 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또 가서 견제.
자, 그렇죠. 암기 견제는 끝내야 해는 게 좋거든요.
암기에 대한 대비는 되어 있지만 병력이 없거든요. 그걸 막을.
그렇죠. 병력이 이거 양방 들어가면 또 이제 테란이, 그렇죠.
딱 봤어요. <coughs>
자, 아, 이거, 이것만 이제 지금 여기 스캔 쓴 것도 아깝거든요, 솔직히 테란이 지금.
딱 봤고, 그렇죠.
어, 반응 좋아요.
어, 그래도 지뢰 좋고요. 반응 좋고요.
어, 반응 좋았어요. 자, 또 떨어지거든요, 이러면. 아,
일단 테란이나 토스나 지금 병력을 빠르게 폭발시켜야 되는 입장인데
오! 공항이 터졌어요.
<coughs> 어, 분광기? 아, 이거 좀 아쉽죠?
자, 다 똑같이 의료선 잡아줬고요.
지금 테란이 좀 부랴부랴 인프라를 늘리고 있는 타이밍이어서
그렇죠.
이게 분광기로 시간을 더 벌어줬으면은 테란이 병력에 한번 폭발하는 타이밍이 있어도 이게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자, 그 부분 약간 아쉬운데,
일단 토스는 어, 돌진 광전사를 해주면서 업그레이드에 최대한 신경 쓰는, 저 테란이 업그레이드가 지금 일, 이업이기 때문에 이업을 눌러줄 타이밍도 아직 안 됐고요.
저 좀 많이 늦거든요, 이 기업이 지금 생각보다.
이렇게 되면 일단 토스 입장에서는 업그레이드는 이미 앞서고 있기 때문에 일단 조합을 빠르게 갖추는 게 그렇죠.
그렇죠.
점수 좋고요.
아,
마치 전멸이 아닌 것처럼 잠깐 보고 있다가 바로 올라가는 HwanghOn 선수의 센스 좋고요.
황혼 선수죠. 어, 그 HwanghOn 선수가 기본 기능 그래도 굉장히 뛰어나네요, 이제 보니까.
하지만 불멸자나 다른 병력들이 조금 조합이 될 필요는 있어요.
그렇죠. 다른,
이게 추적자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점추가 컨트롤에 따라서 좋다고 해도 결국 해병불곰에게는 상성이 아니거든요, 이게.
그렇죠.
어, 광전사 굉장히 심플한 조합인데 글쎄요, 이게 지뢰까지 있어서 물론 돌진으로 이제 역대박을 좀 노려보시는 것 같은데 약간 무리일 수가 있어요.
단순, 단순 출력자는
멸자가 또 한 끼고.
제 생각에는 그렇죠. 자, 여기, 자, 이거 집정관 만들어서 가겠다는 거거든요, 이거.
어, 집정관 내기 좋네요, 이게 타이밍이.
자, 이거 생각보다 셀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그쵸?
입니다.
어, 근데 집정관이 좀 뒤로 갔어요. 집정관이 뒤에 있어요, 지금.
아, 이거 빼야, 빼야 돼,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집정관이 지금 원래 앞쪽에, 앞쪽에 몸빵을 했어야 되는데 뒤에 있거든요?
그렇죠. 약간 싸움 위치가 잘못됐고, 이거 빨리 추가 병력 소환해야 되고.
어, 타이밍인데 세긴 세요, 확실히.
그렇죠.
일단 일부 다 나와서 막는 Nostalgia 테란. 아, 그래도 일단 막는 분위기. 그 첫 번째 공격을 들어갔을 때 집정관이 뒤에서 끼껴서
그렇죠. 그게 좀 아쉬웠죠. 많이.
관측선의 존재는 굉장히 든든한, 든든하고요. 일단 Nostalgia 테란은 한, 한두 타이밍을 더 버텨야 되는 입장이고, 게다가 지금
아, 이거 의료선이 없어요.
의료선을만 딱 잡아줘서 일꾼 렉이
아, 이거 막아, 막은 게 아닌 것 같은데요, 지금 이거는. 테란 입장에서.
저 이러면서 아홉 시 쪽을 가져오고 있는 토스기 때문에 토스가 굉장히 좋죠.
그렇죠. 이러면 토스가
여섯 개까지 했고요.
지금 이게 토스가 병력이 다 잡혀도 손해가 아닌 게 테란이 지금 일꾼이 다 잡, 그렇죠.
물론 네네, 그렇죠. 테란, 아니, 토스 병력이 다 전멸하긴 했는데 뭐 언제든지 차관에서 뽑을 수 있는 병력이고,
저 이제 그 다음
그리고 무엇보다 의료선을 잡았기 때문에 바로 역습을 갈 수가 없다.
또 한 불과 한 이, 이, 삼 분 전만 해도 테란이 그래도 업은 앞섰는데 이제는 토스 업을, 업을 앞서거든요. 이러면 이제
업을 상당히 꾸준하게 돌려줬고 벌써 방위업 공삼업을 찍으면서
자, 저 템까지.
스톰까지 만들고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의료선을 다 끊긴 게 너무 크네요.
그렇죠. 자, 지금 테란이 지금 이제 한 사멀티 스캔 해봤는데 지금 토스가 짜내기, 그렇죠.
저 없으면은
없, 없는 거 확인했는데 이거 짜내기라고 솔직히 오해할 수 있거든요, 이게.
그렇죠.
음. 자, 황 선수 반응, 반응해야죠.
일단 근데 지금 토스가 지금 좀 위험한 타이밍이긴 해요. 지금 아직 폭풍이 안 돼 있거든요.
어, 스톰. 아, 이거는
지금 고위기사 한 기
자, 자, 스톰.
일단 한번 뜰 수 있죠.
어, 황 선수도 이거, 어, 이거 밀려요, 이거?
어, 아유 못 썼어요. 아, 그리고 다크로 암흑기사로 시간 벌어주는 플레이 굉장히 좋네요.
자,
일단 막히는 병력이긴 하고, 근데 의외의 타이밍에 또 고위기사를 끊어줘서 이득을 좀 봤네요.
또
이게 의료선이 없다는 점이 해방선을 추가할 수가 없다는 의미이기도 해가지고,
단순 해불이거든요, 이러면. 자,
일단 노스텔지아 테란은 이제 여섯 기가 됐으니까 의료선을
적극 활용해야죠, 이거에.
이제 해방선 뽑아줘야 되는데 아직도 의료선을 뽑고 있는 노스텔, 노스텔지아 테란. 가스가 상당히 많은데
자, 너무 지금 이제, 그죠. 지금 미네랄이 너무 부족하거든요.
이업까지. 그렇죠. 미네랄 깨진 것 같고요. 이렇게 되면은 열한, 열, 열한 시 쪽, 열두 시 쪽 멀티를 돌릴 수밖에 없는데 이제는 폭풍이 되는 상황이라
자, 토스가 병력 싸움 월-, 이제 월등하게 좋, 좋거든요, 이제 단순 해불은. 이제 유령을 쓰-,
그래서 분광기가 돌려주고 있는 황혼테란. 좋죠. 보노보스.
아, 이거 제가 봤을 때 이거 병영 위에 분광이 떨어지면 테란이 난리 나거든요, 이러면.
일단 테란이 언덕 시야도 없고요. 해방선도 없는 상황이라
아, 한류, 한류도 좋죠. 지금 자극제 남발인데 이거 이렇게 되면 테란 병력 그냥 순식간에 다 전멸이거든요, 이러면.
어, 근데 분광기는 못 들어갈 것 같아요. 들어가나요?
자, 이거 본진 이거 그쵸, 이거 병력 장악하면 테란이 할 게 없어요, 솔직히 이제 이렇게 되면.
병력 쪽으로. 근데 이렇게 되면은 집정관 지금 병력이 좀 사는 게 좋긴 한데
소비를 해버리네요. 자, 그만하죠.
집정사 그렇죠.
그렇죠.
들어가.
이러면 테란이 빼야 되거든요, 병력을. 어쩔 수 없이.
그렇죠. 근데 지금 또 네 번째 사령부가 궤도 사령부라
아, 이러면 안 좋죠.
가스가 굉장히 많은데 가스랑 미네랄 비율이 깨져버려서 지금 테란이 할 수 없이 나가는 건데 이거는 충분히 막죠.
그쵸. 막히거든요, 이거는. 그쵸. 광전사만 있어도 막거든요, 이거는.
이 가스가 벌써 지금 해방선이랑 유령으로 전환이 됐어야 되는데
자원 밸런스 조금 아쉽죠, 이거는.
이 가스면은 해방선이 한 여섯, 일곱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테란. 충분히 나오죠. 나오고도 남, 남을 가스죠, 이거.
업그레이드는 이미 삼, 삼, 오, 일 찍어줘서 좀 있으면 이제 업그레이드는 거의
뭐, 뭐.
차이가 없는데, 어 이거 잡히면, 잡히면 안 되죠.
아, 예. 아, 이거 이러면 나, 난리 나거든요, 이러면.
잡히면 이득 게 또 관측선을 끌어주는 플레이가 조금 없어서 황혼토스가 거의 다 보는 상태에서 마음 편하게 싸우고, 싸우고 있거든요.
네. 자, 좀 이 병력 다, 정말 그 많은 병력도 아닌데 좀 부담스럽거든요, 테-, 테란 입장은.
아, 해방선이 굉장히 아쉽네요. 해방선.
아, 이 사도가 배치돼도 이 해방선이 없으면 테란이 싸우면 되거든요, 공매에서는. 아, 이건 거의 뭐
이렇게 되면은 노스텔지아 테란이 아쉬워지는, 아쉬워지는 상황.
그렇죠. 노스텔지아 테란이 못한 게 없거든요, 솔직히 제가 봤을 땐. 이 자원 밸런스 안 맞는 거 말고는. 거의 HwanghOn 선수가 좀 이제 그 생각 못한 암기에 이제 많이 이제 긁히셔가지고 거의 지금 게임이 뒤집어지지 않나 싶네요. 아,
시원하게 잡아주고 있고요.
지지.
결국 이렇게 일 경기는 NsP 클랜의 황혼토스가 승리를 거두면서 NsP 클랜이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